좀 따라갈게요. 들어요, 파란색까지.
우와,
얘네가 백을 잡았다.
사이, 어, 사이드가 다르다, 사이드가.
백은 좀 따라가네.
움직여서 몸 풀자, 움직여! 움직여서 몸 풀어야 돼!
승환이.
어, 어.
내려가, 내려가.
어, 승혜 괜찮아?
차기,
어.
차기 전부터 소리 카던데.
좆됐다 싶은 거지.
어, 어.
도성이 좀 더 내려왔었어.
음.
돈다!
승민 뒤에 돈다, 뒤에 돈다!
아, 이십 분 존나 줄 것 같아. 내려라.
가자.
이제 몇 골 넣었어?
다섯 개. 볼. 꿈, 꿈에서 쌌다.
한 골 늘어나라.
승민 좋았다, 좋았다.
하나!
무만 잡아도 되죠,
주고 움직이자!
아!
오케이, good, 승미 good! 도성아! 어, 그렇지. 도성아 자리 잡아야 돼! 와! 예! 아, good, good. 야.
야다 수비.
그래, 수비 집중해! 지금 미리, 지금 미리. 오케이. 거, 도성이 good. 주고, 승현아.
급하게 할 필요 없대. 공 많이 돌려야 돼. 우리 급할 게 없잖아. 아, 어머, 날카롭네. 어, 날카로워. 베이겠다, 베이겠어.
된다고요?
응. 침착, 침착. Good.
됐다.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승현아, 좋아. 승미구, 승미구. 도성아, 도성아, 똑같이 해. 도성, 그냥 내려, 그냥 내려, 도성. 그렇지, 그냥 내리면 돼. 침착, 침착, 승현, 침착. 침착해, 침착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됐다.
다시 가자. 안 돼, 다시 가야 돼. 그냥 내려, 그냥 내려. 그냥 내려, 그냥 내리면 돼. 아, 승미구, 백업 good. 오케이.
어, 두 명이다, 두 명.
어, 쓸데없는 파울 안 해도 돼. 오케이, 우리 고. 승미구. 아유, 씨.
내려와야 돼! Good.
나오면. 오케이.
아, 씨, 터치.
괜찮아, 괜찮아. 빨리 물 먹고 호흡 준비해.
아, no no no. 너 완전 일 대일이었잖아. 스크린 하려고 그러면 안 돼.
급하게 안 해도 돼. 볼 돌려도 돼. 볼 돌려도 돼. 그래, 급하게 안 해도 돼. 우리 거 해, 우리 거.
그럼 형이랑 내는 원래 평소에 스크린 안 했잖아요. 해결!
오케이.
됐다.
킵, 킵. 오케이.
아니야, 천천히 킥해도 되고 여유로운 줘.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시간 있어.
Good.
오케이. 볼 돌리자, 우리 볼 좀 돌리자.
어, 괜찮아. 시간 많다.
아, 시간 많잖아.
시간 많다.
볼 돌리자.
시간 열세 개 나왔다. 열세 개.
야, 고개를 왜 돌리냐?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 다시 하면 돼.
야!
동우야!
야, 집중해!
동우야, 그렇게 뚫리면 안 돼. 저지라도 해야지.
바짝 뛰어줘, 바짝 뛰어줘. 야, 영 대 영이야. 볼돌, 볼돌.
움직여야 돼. 받는 사람이 움직여야 돼.
볼돌, 볼돌. 다시 해. 오케이, 몇 번 해도 돼, 몇 번 해도 돼.
오케이.
우리 경기 해, 우리 경기. 기다린다. 파울 안 해도 돼, 파울 안 해도 돼.
그, 괜찮아, 괜찮아. 민석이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벽서, 벽서. 민석이 너 나와야지. 움직여, 민석아. 왜 이래 얼어있어. 아직 시간 많대. 열두 개.
아, 몸만
오케이, 굿수비.
거리, 거리.
아, good.
자, 오 미터는 확실히 물려줍시다.
아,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승현이 좋다.
민서가 발. 민서 발 넣으면 안 돼.
졸라 세게 때릴라.
호흡 됐나, 너 물. 어, 어. 민서 내려. 민서 그냥 내려. 벌리고. 광비 준비. 괜찮아, 괜찮아. 그냥 내려. 민석, 민석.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민사 강빈이 아니면
다음 도성이 준비, 도성이 준비. 도성이 준비. 그냥 내려야 돼. 그냥 내려, 그냥 내려. 킵. 아, good kick. 좋아.
네, 됐습니다. 여보세요. 됩니다.
침착, 침착. 오케이. 호흡해. 빨리 호흡 태워, 강비. 어, 호흡 터, 호흡 터야 돼. 승현아, 힘 빼자. 힘 빼, 힘 빼. 또 힘들어간다. 아홉 개 남았다. 예. 아홉 개. 그냥 내려줘야 돼. 물려줘. 왜? 오케이.
민아 지금 빨리 비잖아. 한 명 비잖아.
승현아.
침착, 침착, 침착. 괜찮아, 괜찮아. 주고 들어가는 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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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침착, 침착.
좋아, 좋아, 좋아.
나 한 명 나와도 돼.
바짝! 승야.
됐다. 대박!
아우! 씨. 그냥 내려, 그냥 내려. 여섯 개 남았대. 도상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좋아. 급하게 안 해도 돼. 승현아, 급하게 안 해도 된다. 왜 카노? 야, 수비 흔들린다.
오, 매니저 good.
승현이 한 개. 준비해. 민석아, 민석이 준비해.
침착, 침착.
뒤에 있다, 뒤에 있다. 그냥 내려. 강민아, 그래. 강민아, 끝까지 그냥 내려. 오케이, good. 승현, 어.
괜찮다, 괜찮다. 괜찮아. 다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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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불었지, 안 불어. 하, 아니야, 이거 의도 아니야. 어, 승현, 동.
수비, 동호 수비.
동 따라가야 돼. 끝까지 따라가야 돼.
민사 좀 나가. 됐어, 됐어, 됐어.
뒤.
다시, 다시, 다시.
그래, 좋아. 민석 좋아. 민석이 좋다. 그렇지. 많이 움직여줘야 돼, 민석이.
빼고 해줘, 빼고. 수비 빼고.
호, 빨리 물 먹어. 승현이 물 먹어야 돼. 네 개. 아직 시간 있다. 당연히 되냐, 이씨. 안 되지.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야. 민석 따라가. 니거 따라가야 돼. 어, 니거 따라가야 돼. 민석.
내려, 일단 내려, 내려.
그렇지, 민석 니거 따라가. 그래, 남은 거.
말고 발 놓고.
조금만 물려드리, 조금만 물리시죠.
동 여기. 아, 오케이. 민서가. 뭐, 뭐.
걷어, 어, 버려, 버려. 오케이, 동우 good.
광비, 광비. 광비, 광비. 싸워, 싸워, 네가 해. 싸워, 천천히 돌려, 돌려, 돌려. 어. 운영하자, 야, 우리 운영해봐, 운영. 운영해.
동우야, 과감하게 해, 과감하게. 오케이. 승민아, 끝까지 뛰어줘야 돼. 동우 뒤. 킵 있다, 킵 있다.
안 되면 킥해, 안 되면 킥해, 킥해. 버려, 버려.
버, 버려도 돼, 버려도 돼. 오케이. 아니야. 침착, 침착 아니야. 어, 아니야. 그 네가 판단하면 돼. 오케이, 좋아. 조율하면 돼. 오케이. 승민아 좋다. 승민아, 승민아, 체력 안 배. 승민, 도성, 도성, 민석. 오케이, 체력 안 배. 두 개 남았대. 남은 두 개 남았대. 야, 수비만 빡세게 하면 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자기 거 봐. 쓸데없는 파울 안 해도 돼. 키퍼 나왔다. 키퍼 나왔다. 도성, 자기 거. 됐어, 됐어.
우리가 공이다, 우리가 공이다.
뭐라고요? 아, 그냥 됐어, 됐어, 됐어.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미 지나간 거 말할 필요 없어. 괜찮아. 한 개 나왔다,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그냥 내려, 민석아, 그냥 내려! 그냥 내려, 쭉 내려, 민석이. 그렇지. 좋아, 좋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한 개 남았다, 한 개.
자, 더 물릴게요. 자꾸 당기시면 제가
됐다, 됐다. 오케이.